대역 한 장면 찍는데 진짜 십만 원 맞나요, 감독님?
네, 맞아요.
한 장면 찍는데 십만 원 개꿀!
밭에서 삽질하는 장면 대역 갈게요.
네, 준비됐습니다.
좋습니다. 바로 갈게요.
저 감독님, 진짜 밭에서 삽질만 하면 되나요?
네, 어려운 거 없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지뢰밭 준비됐으면 바로 갈게요.
감독님, 제가 파야 할 곳이 지뢰밭.
왜 그러세요? 무슨 문제라도.
큰 문제죠, 감독님. 바로 갈게요. 제가 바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, 감독님.
갑자기 이러시면 곤란하죠.
저는 지금 무척 곤란해요, 감독님.
왜 그러세요? 편하게 갑시다.
편하게 가긴요, 감독님. 제가 지금 산산조각이 나서 갈 수도 있어요, 감독님.
가서 땅만 파면 돼요.
제가 제 무덤을 파는 걸 수도 있잖아요, 감독님.
생각보다 안 위험해요. 묻혀있는 지뢰가 지뢰긴 한데 대전차 지뢰예요.
대전차 지뢰, 대전차라란 기사가 날 수도 있어요, 감독님.
백 킬로그램 이상의 압력이 가해져야만 터져요.
백 킬로그램 이상이요?
그래도 무서우시면 대전차 지뢰 빼드릴게요.
그래도 돼요?
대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땅 열심히 파셔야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감독님.
대전차 지뢰 다 제거됐으면 대인지뢰 설치할게요.
감독님?
왜 그러세요?
지뢰가 없는 게 아니고 대전차 지뢰에서 개인 지뢰로 바뀌는 건가요, 감독님?
네, 맞아요. 무슨 문제라도.
큰 문제죠, 감독님.
무슨 문제요?
지뢰는 바뀌고 제가 사는 곳은 이승에서 저승으로 바뀌는 거잖아요, 감독님.
돈 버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.
죽는 건 쉬워 보이네요, 감독님.